제가 소개드릴 언론사는 좀 굉장히 최근에 핫해진, 최근에 핫해졌다가 다시 안 핫해진 이런, <laughs> 이런 곳이에요. 허핑턴 포스트라는 그 언론사인데요. 이 이름을 바꿔가지고 지금은 HuffPost라고 그 부르고 있습니다. 원래 정식 명칭이 The Huffington Post였는데 이게 약칭이 HuffPost거든요.
음,
그래서 그 약칭을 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음,
어, 창간일을 보세요. 창간일이 이천오 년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신생, 신생 언론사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러네요.
성향을 보시면은 <laughs> 성향이 굉장히 좌편향되어 있습니다. 이 허프포스트는 일반적인 그런 언론사라기보다는 블로그 같은 어떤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칼럼을 많이, 칼럼을 올리는데 그 칼럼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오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블로그. 어, 네. 그 오피니언 같은 그런 칼럼이 많이 올라오나요?
맞아요, 맞아요. 오피니언 같은 칼럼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그리고 그거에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려요.
어, 음,
그래서 거기서 계속 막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오,
댓글이 막 단순하게 한 줄 댓글 그런 게 아니라 막 다섯 줄 넘어가는 댓글이 계속적으로 달리면서 거기서 이제 토론을 계속하게 되는 거예요.
음, 실시간 논쟁을 하는 거네요.
그래요, 그래요. 논쟁을 하고 그리고 어떤 뉴스 보도라기보다는 칼럼니스트가 칼럼을 써가지고 이제 그걸 이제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하는 어떤 그런 사이트거든요.
구독자들이. 음, 어, 그렇군요.
이제 허프포스트가 굉장히 유명해지게 된 계기는 일단 그 월스트리트저널처럼 그렇게 막 그 막 유료로 구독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음,
이, 이 허프포스트는 인터넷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인터넷 뉴스처럼 인터넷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그냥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칼럼니스트한테 원고료를 지급하지 않아요, 전혀.
음,
그러니까 무료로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 사람들의 칼럼을.
그러네요.
근데 이 칼럼을 올리는 이 블로거라고 표현하는데 블로거들이 엄청나게 유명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오바마 대통령도 허프포스트의 블로거고요.
음,
마돈나도 블로거고 그 세계적인 철학자 노엄 촘스키도 허프포스트에서 글을 올리거든요.
뭐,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포진돼 있으니까 사람들이 관심이 가고 구독을 하고 댓글을 달고 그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거예요.
음,
좀 우리나라 포털 사이트 같이 뉴, 그 칼럼도 올리지만 다른 신문사에서 얘기했던 주요 헤드라인들을 모아와가지고 그 뉴스 aggregator라고 하는데 뉴스를 수집해가지고 보여줍니다.
음, 그렇군요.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렇게 시작을 해서 인기가 엄청나게 많아졌고요. 단기간에.
음, 음, 그렇군요.
그래서 이게 이천오 년에 시작을 했는데 이천십일 년에 뉴욕타임즈를 뛰어넘어요.
오,
그 방문자 수에 있어서.
대단하네요.
그러면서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고요. 이천십사 년 됐을 때는 그 대한민국의 한겨레라는 그 언론사와 합작을 해가지고 HUFFPOST 한국판도 만듭니다.
음,
에이오엘이라는 언론사가 있어요. 에이오엘이라는 언론사가 이천십일 년에, 이천십일 년에 인수를 합니다. 사천억 원에 인수를 해요.
음, 그렇군요.
그래서 돈을 엄청나게 번 거죠. 근데 보시면은 저 월간 순 방문자 추이가 이천구 년, 뭐 이천십일 년 해가지고 아, 그 아까 말씀하신 워싱턴 포스트, 로스앤젤레스 타임즈, 그 뉴욕 타임즈를 다 추월하거든요.
음, 와우, 그러네요.
네, 그리고 이제 고공행진을 하고 있다가 현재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traffic overview라 그래서 저 사이트에 몇 명이 들어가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자, 이천, 이천십삼 년에 월간 순 방문자 오천팔백만 명이었다가 삼백만 명으로 확 줄었습니다.
그러네요. 어떻게 그렇게 급격하게 줄 수가 있죠?
완전 몰락을 한 거예요. 이게 인수하고 나서부터 일단 성향이 극좌예요.
어,
그래서 굉장히 편향된 그 글이 계속 올라옵니다.
아,
어떤 균형 잡힌 그 보도라기보다는.
음,
그리고 이게 전에는 뉴스 aggregator의 역할을 하면서 전국 뉴스 헤드라인을 모아왔다면은 이제는 HuffPost에서 기자를 고용해가지고 HuffPOST 기자가 글을 쓰는 거예요.
네.
근데 그 기자의 글의 수준이 엄청나게 높진 않은 거죠.
어, 그렇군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실망을 하게 되고 사람들이 엄청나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요, 미국 내에 뉴스 그 보도 랭킹이 삼천이백 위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몰락을 한 상태인 거죠.
회복이 가능할까요?
<laughs> 근데 이 HuffPost는 오바마 대통령이 굉장히 좋아했던 그 매체입니다. 그래서 오바마 대통령이 직접 글도 쓰기도 했고 그때 엄청나게 떠가지고 음, 핫한 매체였는데 지금 조금, 어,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렇군요.
근데 아직도 페이스북 팔로워도 엄청나게 많고 그 인터넷상에서는 엄청나게 많이 보는 사이트예요.
네. 음,
그러니까 뭐 지금 잠깐 주춤하긴 하지만 소개를 해드린 거고요.
그렇죠.
칼럼을 좀 보고 싶다. 여러 가지 칼럼. 그리고 댓글 전쟁을 보고 싶다. 하면 이제 HUFFPOST 가셔가지고 음, 참고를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랭킹 사이트답게 막 그 사람들이 관심 있는 랭킹 뉴스들이 또 많이 올라오고 하니까요.